자동차보수도장기능사 필기 시험 문제와 음성 해설입니다. 이번 영상은 플라스틱 부품과 도장 작업 두 번째입니다. 총 삼 차로 제작될 예정입니다. 시청하실 때는 꼭 전체 화면 하세요. 시작하겠습니다. 문제입니다. 플라스틱 부품의 상도 도장 목적 중 틀린 것은 일 번 색상 부여, 이 번 내광성 부여, 삼 번 부착성 부여, 사 번 소재의 보호. 정답은 삼 번 부착성 부여입니다. 해설입니다. 핵심 근거. 공정의 역할 구분. 상도는 도장 공정의 가장 마지막 단계로 겉으로 드러나는 색상과 광택 및 클리어를 형성하는 단계입니다. 부착성의 주체. 플라스틱 소재와 도료가 잘 달라붙게 만드는 부착성은 상도가 아니라 가장 먼저 뿌리는 프라이머 또는 접착 증진제의 핵심 역할입니다. 상도는 프라이머가 확보해 놓은 부착력 위에 얹혀지는 층입니다. 설명 분석. 일 번 색상 부여. 상도 베이스 코트를 통해 자동차 고유의 색상을 입히는 가장 직접적인 목적입니다. 이 번 내광성 부여. 햇빛으로부터 색상이 변하거나 소재가 변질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 번 소재의 보호. 수분, 먼지, 화학물질 등 외부 환경으로부터 플라스틱 소질이 직접 손상되지 않도록 차단막 역할을 합니다. 문제입니다. 각종 플라스틱 부품 중에서 내용제성이 약하기 때문에 청소할 때 알코올 또는 가솔린을 사용해야 하는 수지의 명칭은 일 번 에이비에스 스틸렌계, 이 번 피브이씨 염화비닐, 삼 번 피유알 폴리우레탄, 사 번 피피 폴리프로필렌. 정답은 일 번 에이비에스 스틸렌계입니다. 해설입니다. 핵심 근거. 내용제성. 에이비에스나 피씨 같은 수지는 결정 구조가 느슨한 비결정성 수지로 강력한 유기용제에 노출되면 표면이 즉시 녹거나 흐물흐물해지며 미세한 균열이 발생합니다. 세정 방법. 따라서 표면을 닦아낼 때 소질에 영향을 주지 않는 비교적 순한 알코올이나 전용 화이트 가솔린을 사용하여 오염물을 조심스럽게 제거해야 합니다. 설명 분석. 이 번 피브이씨 염화비닐. 산이나 알칼리, 대부분의 기름에 강한 편입니다. 삼 번 피유알 폴리우레탄. 고무와 같은 탄성이 있으며 어느 정도의 내화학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사 번 피피 폴리프로필렌. 결정성 수지로 화학적 저항력이 매우 우수하여 웬만한 강력 용제에도 잘 견딥니다. 하지만 도료가 잘 붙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문제입니다. 다음 중 플라스틱의 특징이 아닌 것은 일 번 비중이 영 점 구에서 일 점 삼 정도로 가볍다.
이 번 내식성, 방습성이 우수하다. 삼 번 방진, 방음, 절연, 단열성이 있다. 사 번 복잡한 형상의 성형이 불리하다. 정답은 사 번 복잡한 형상의 성형이 불리하다입니다. 해설입니다. 핵심 근거. 성형성. 플라스틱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복잡한 형상을 대량으로 정교하게 찍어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금속은 복잡한 모양을 만들려면 절삭, 용접, 프레스 등 여러 공정을 거쳐야 하지만 플라스틱은 금형에 넣고 사출하거나 진공으로 흡착하여 한 번에 성형할 수 있어 매우 유리합니다. 설명 분석. 일 번 가벼운 비중. 플라스틱의 비중은 보통 영 점 구에서 이 점 영 사이로 철 칠 점 팔, 알루미늄 이 점 칠보다 훨씬 가볍습니다. 이는 자동차 연비 향상을 위한 경량화의 핵심 요소입니다. 이 번 내식성 및 방습성. 금속처럼 산화되어 녹슬지 않으며 습기에 강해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삼 번 차단성. 전기 전도율이 낮아 절연체로 쓰이며 소리나 진동을 흡수하는 방음, 방진 기능, 열전도를 차단하는 단열 효과가 뛰어납니다. 문제입니다. 플라스틱 부품의 도장에 필요한 도료의 요구 조건 중 틀린 것은? 일 번 고온 경화형 도료 사용, 이 번 밀착형 프라이머 사용, 삼 번 유연성 도막의 도료 사용, 사 번 전처리 함유 용제 사용. 정답은 일 번 고온 경화형 도료 사용입니다. 해설입니다. 핵심 근거. 플라스틱의 열적 한계. 이전 문제들에서도 확인했듯이 자동차용 플라스틱은 금속에 비해 열에 매우 약합니다. 보통 백이십에서 백오십 도씨 이상에서 건조되는 고온 경화형 도료를 사용하게 되면 도료가 굳기도 전에 플라스틱 부품이 먼저 녹거나 뒤틀리는 열변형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플라스틱 도장에는 반드시 육십에서 팔십 도씨 이하 저온에서 경화되는 도료를 사용해야 합니다. 설명 분석. 이 번 밀착형 프라이머. 플라스틱은 표면 에너지가 낮아 도료가 잘 붙지 않으므로 화학적 결합을 도와주는 전용 프라이머 사용은 필수 조건입니다. 삼 번 유연성 도막 범퍼처럼 휘어지기 쉬운 부품은 충격 시 도막이 깨지지 않도록 유연제가 포함된 도료를 사용해야 합니다. 사 번 전처리 함유 용제. 플라스틱 표면의 이형제나 유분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성분이 포함된 전용 탈지제를 사용하여 바탕을 깨끗이 만들어야 합니다. 문제입니다. 플라스틱 범퍼에 자동차 도장 색상 차이가 발생되었다면 자동차 생산업체의 원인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일 번 도료 제조용 안료의 변경, 이 번 자동차의 부품이 서로 다른 도장 라인에서 도장되는 경우, 삼 번 제조 공정에서 교반이 불충분, 사 번 표준색과 상이한 도료 출고. 정답은 이 번 자동차의 부품이 서로 다른 도장 라인에서 도장되는 경우입니다.
해설입니다. 핵심 근거. 공정의 이원화. 자동차 생산 공정에서 철제로 된 차체와 플라스틱 소재인 범퍼는 재질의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별개의 도장 라인에서 작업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색 발생. 같은 색상의 도료를 사용하더라도 도장 라인의 온도, 습도, 스프레이건의 압력, 건조 조건, 도막 두께 등이 미세하게 다르면 빛이 반사되는 각도가 달라져 최종적으로 색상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설명 분석. 일 번 안료의 변경. 안료가 바뀌면 색상 자체가 달라지지만 이는 품질 관리 단계에서 엄격히 통제되므로 특정 부품 간의 미세한 차이를 설명하는 주된 원인은 아닙니다. 삼 번 교반 불충분. 도료가 잘 섞이지 않으면 얼룩이 생길 수 있으나 이는 개별 부품 내의 불량이지 인접 패널 간의 색상 차이를 만드는 근본 원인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사 번 표준색과 상이한 도료. 표준색과 다른 도료가 공급되었다면 차량 전체의 색상이 바뀌거나 해당 로트 전체에 문제가 됩니다. 부품 간의 매칭 실패는 주로 공정 차이에서 옵니다. 문제입니다. 플라스틱 소재인 합성수지의 특징이 아닌 것은 일 번 내식성, 방습성이 나쁘다. 이 번 열가소성과 열경화성 수지가 있다. 삼 번 방진, 방음, 절연, 단열성이 있다. 사 번 각종 화학물질의 화학 반응에 의해 합성된다. 정답은 일 번 내식성, 방습성이 나쁘다입니다. 해설입니다. 핵심 근거. 내식성과 방습성 플라스틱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금속과 달리 부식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습기나 물에 노출되어도 성능 변화가 거의 없어 방습성 또한 매우 우수합니다. 따라서 일 번의 설명은 플라스틱의 특징과 정반대되는 내용입니다. 설명 분석. 이 번 수지의 분류. 플라스틱은 가열하면 녹는 열가소성 수지와 한 번 굳으면 다시 녹지 않는 열경화성 수지로 나뉩니다. 삼 번 차단성 및 절연성 플라스틱은 전기를 통하지 않는 절연성이 뛰어나고 소리나 진동을 흡수하는 방음방진 효과 및 열 전도를 막는 단열성이 우수하여 자동차 내장재와 전기 부품에 널리 쓰입니다. 사 번 화학적 합성 합성 수지는 원유에서 추출한 나프타 등을 원료로 하여 분자량이 작은 단량체들을 화학 반응을 통해 거대한 고분자 화합물로 만들어낸 물질입니다. 문제입니다. 플라스틱 부품 도장 시 유연제의 양이 너무 많을 때 나타나는 현상은 일 번 건조가 빠르다. 이 번 건조가 느리다. 삼 번 용제가 적게 든다. 사 번 용제가 많이 든다. 정답은 이 번 건조가 느리다입니다. 해설입니다. 핵심 근거. 화학적 원리. 유연제는 도막에 신축성을 주기 위해 수지의 분자결합을 느슨하게 만들거나 결합 사이에 위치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유연제가 과다하게 들어가면 도막이 단단하게 굳는 가교결합 반응을 방해하게 됩니다. 건조지연. 이로 인해 용제가 빠져나가는 속도가 늦어지고 화학적 경화 시간이 길어져 도막이 오랫동안 끈적거리는 지속 건조 현상이 발생합니다. 설명 분석. 일 번 건조가 빠르다. 유연제는 경화 속도를 늦추는 성질이 있으므로 틀린 설명입니다. 삼 번, 사 번 용제와의 관계. 유연제 함량은 도료의 유연성을 결정하는 요소이며 희석제의 소모량과는 직접적인 인과관계가 없습니다. 문제입니다. 자동차 부품 중 플라스틱 재료로 사용할 수 없는 것은? 일 번 사이드미러 커버, 이 번 라디에이터 그릴, 삼 번 실린더 헤드, 사 번 범퍼. 정답은 삼 번 실린더 헤드입니다. 해설입니다. 핵심 근거. 내열성 및 강성. 실린더 헤드는 엔진의 핵심 부품으로 약 이천 도씨 이상 연소실의 폭발열과 엄청난 압력을 견뎌야 합니다. 현재 기술력으로는 플라스틱 소재가 이러한 극심한 고온과 고압을 견디며 정밀한 기밀성을 유지하기 어렵기 때문에 주로 알루미늄 합금이나 주철 같은 금속 소재로 제작됩니다. 설명 분석. 일 번 사이드미러 커버. 충격에 강하고 성형이 쉬운 에이비에스나 피씨 소재가 주로 사용됩니다. 이 번 라디에이터 그릴. 복잡한 격자무늬 성형이 가능하고 표면 광택이 우수한 에이비에스 수지가 주로 쓰이며 크롬 도금을 입히기도 합니다. 사 번 범퍼. 가볍고 복원력이 뛰어난 피피나 피유알 소재가 사용되는 대표적인 플라스틱 부품입니다. 문제입니다. 플라스틱 부품의 보수 도장 시 주의사항 중 틀린 것은? 일 번 유연제가 부족하면 도막의 크랙의 원인이 된다. 이 번 유연제가 과다하면 건조 시간이 많이 걸리고 내수성이 강하다. 삼 번 표면에 이형제가 남아있으면 박리 현상과 크레터링의 원인이 된다. 사 번 건조 시 높은 열에 의해 부품 자체의 변형이 발생하므로 주의한다. 정답은 이 번 유연제가 과다하면 건조 시간이 많이 걸리고 내수성이 강하다입니다. 해설입니다. 핵심 근거. 내수성 저하. 유연제는 도막을 말랑말랑하게 유지하기 위해 수지의 치밀한 결합을 방해합니다. 유연제가 과다하게 들어가면 도막의 구조가 느슨해져서 수분이나 외부 오염물질이 침투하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즉, 내수성과 내구성은 오히려 약해집니다. 건조지연. 유연제는 화학적 경화 반응을 늦추기 때문에 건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은 맞지만 내수성이 강해진다는 설명은 틀린 내용입니다. 설명 분석. 일 번 유연제 부족. 연질인 플라스틱은 충격을 받으면 휘어지는데 도막이 딱딱하면 함께 늘어나지 못해 거미줄 모양의 크랙이 발생합니다. 삼 번 이형제 잔류. 이형제는 기름 성분이므로 도료의 부착을 방해해 칠이 통째로 일어나는 박리나 물방울처럼 튕겨나가는 크레터링을 유발합니다.
사 번 열변형주의. 플라스틱은 금속보다 열팽창 계수가 크고 연화점이 낮아 보통 팔십 도씨 이상의 고온 건조 시 부품이 뒤틀리거나 휘어지는 변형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문제입니다. 플라스틱 도장의 목적 중 틀린 것은 일 번 방진성을 부여한다. 이 번 내약품성, 내용제성을 향상시킨다. 삼 번 표면의 내마모성을 향상시킨다. 사 번 오염성을 향상시킨다. 정답은 사 번 오염성을 향상시킨다입니다. 해설입니다. 핵심 근거. 도장의 본질적 목적. 도장은 물체를 아름답게 꾸미는 것뿐만 아니라 외부의 오염물질로부터 소재를 보호하기 위해 수행합니다. 오염성과 내오염성. 오염성을 향상시킨다는 말은 더 잘 더러워지게 만든다는 뜻이므로 도장의 목적과 정반대입니다. 도장은 오히려 내오염성을 향상시켜 먼지나 기름때가 덜 묻고 묻더라도 쉽게 닦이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설명 분석. 일 번 방진성 부여. 플라스틱은 그 자체로도 진동을 흡수하는 성질이 있지만 특정 도료를 도포함으로써 미세한 진동을 억제하거나 정전기 발생을 줄여 먼지가 달라붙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 번 내약품성, 내용제성 향상. 이전 문제들에서 확인했듯 에이비에스나 피씨 같은 수지는 유기용제에 매우 약합니다. 여기에 내화학성이 강한 도료로 코팅하면 약품이 나용제에 녹는 것을 막아 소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삼 번 내마모성 향상. 플라스틱 표면은 금속에 비해 무르고 긁힘에 취약합니다. 단단한 상도 코팅층을 형성하면 표면이 잘 긁히지 않도록 내마모성을 높여줍니다. 문제입니다. 자동차 범퍼를 교환 도장하였으나 도막이 부분적으로 벗겨지는 현상이 일어났다. 그 원인은 일 번 유연제를 첨가하지 않고 도장하였다. 이 번 플라스틱 프라이머를 도장하지 않고 작업하였다. 삼 번 건조를 충분히 하지 않았다. 사 번 고운 연마지로 범퍼 연마 후 도장하였다. 정답은 이 번 플라스틱 프라이머를 도장하지 않고 작업하였다입니다. 해설입니다. 핵심 근거. 부착성 결여. 자동차 범퍼의 주재료인 피피 폴리프로필렌은 표면 에너지가 매우 낮아 도료가 물리적으로 달라붙기 힘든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라이머의 역할. 플라스틱 프라이머는 매끄러운 플라스틱 표면과 상도 도료 사이에서 가교 역할을 하여 강력한 부착력을 만들어냅니다. 이 공정을 생략하면 도막이 소재와 결합하지 못하고 작은 충격이나 세차 시 수압만으로도 허물처럼 부분적으로 벗겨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설명 분석. 일 번 유연제 미첨가. 유연제가 없으면 충격 시 도막에 거미줄 같은 금이 생기지만 통째로 벗겨지는 것과는 성격이 조금 다릅니다. 삼 번 건조 불충분. 건조가 덜 되면 도막이 끈적거리거나 먼지가 잘 붙을 순 있지만 이것이 직접적인 박리의 원인이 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덜 마른 상태에서는 점착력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사 번 고운 연마지 사용. 연마지가 너무 고우면 부착력이 약간 떨어질 순 있으나 프라이머를 뿌렸다면 부분적으로 툭툭 벗겨질 정도의 심각한 하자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문제입니다. 내용제성이 강하지만 도료와의 밀착성이 나쁘기 때문에 접착제나 퍼티도포 전 프라이머 등을 도장해야 하는 플라스틱 소재는 일 번 에이비에스 스티렌계, 이 번 피씨 폴리카보네이트, 삼 번 피피 폴리프로필렌, 사 번 피엠엠에이 아크릴. 정답은 삼 번 피피 폴리프로필렌입니다. 해설입니다. 핵심 근거. 내용제성. 피피는 결정성 수지로 화학적 구조가 매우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강력한 신나나 유기용제에도 내용제성이 매우 강합니다. 밀착성, 부착성. 역설적으로 이 안정적인 구조 때문에 도료나 접착제 같은 외부 물질이 표면에 파고들어 결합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표면 에너지가 매우 낮은 비극성 소재이기 때문입니다. 해결책. 따라서 피피 소재 위에 퍼티를 바르거나 도색을 할 때는 반드시 플라스틱 전용 프라이머를 먼저 뿌려 표면의 성질을 강제로 바꾸어 주어야 합니다. 오답 분석. 일 번 에이비에스, 이 번 피씨, 사 번 피엠엠에이. 이들은 모두 비결정성 지로 유기용제에 닿으면 표면이 쉽게 침식되거나 녹는 성질이 있습니다. 용제에 살짝 녹으면서 도료와 엉겨붙기 때문에 피피보다는 상대적으로 밀착성이 좋은 편입니다. 문제입니다. 플라스틱 부품의 판단법에서 가솔린의 내용제성이 가장 약한 것은 일 번 폴리우레탄 부품, 이 번 폴리프로필렌 부품, 삼 번 폴리에스테르 부품, 사 번 폴리에틸렌 부품. 정답은 일 번 폴리우레탄 부품입니다. 해설입니다. 핵심 근거. 내용제성 폴리우레탄은 고무와 같은 탄성과 우수한 내마모성을 가지고 있지만 가솔린이나 강한 유기용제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부풀어 오르거나 구조가 약해져 흐물흐물해지는 성질이 있습니다. 다른 소재와의 비교. 이 번 폴리프로필렌. 가솔린을 포함한 대부분의 화학물질에 매우 강한 내성을 가집니다. 기름통 소재로도 쓰일 정도입니다. 삼 번 폴리에스테르. 열경화성 수지로 가공된 경우 내화학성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사 번 폴리에틸렌. 피피와 유사하게 기름과 용제에 대한 저항력이 매우 높습니다.